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내주신 그 정법 강의 자료를 좀 보면서요. 한 개인이 겪은 아주 힘든 경험이죠. 이혼한 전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후에 어떻게 마음을 다잡고 나아가야 할지 이 부분에 대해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
네.
한 5, 6개월 정도 이 가르침을 따르면서 남편분의 변화를 기대하셨는데 갑작스럽게 이런 일이 생기니까 49재를 지내시면서 이제 어떤 마음으로 공부해야 할까요? 이 질문을 주셨어요.
네, 정말 마음이 무거워지는 사연인데요.
그분의 몫까지 어떻게 살아야 하나 그 무게가 참 느껴지더라고요.
그렇죠. 이 정법 강의 자료가 이런 극심한 슬픔 또 상실감을 다루는 데 있어서 좀 독특한 관점을 제시하고 있어요.
어떤 점이 좀 독특한가요?
단순히 뭐 슬픔을 이겨내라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. 그 고통 속에서 오히려 홍익인간, 그러니까 더 넓은 세상을 위한 어떤 역할, 사명 이런 걸 발견하라고 좀 촉구하는 면이 있거든요.
아, 개인의 아픔을 더 큰 차원으로 연결시키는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가 제시하는 그 길을 한번 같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.
네, 자료를 보니까 먼저 슬픔의 큰 원인 중 하나로 집착을 딱 짚더라고요.
네, 그렇죠.
너는 한 사람에게 정을 주며 살기 위해 온 것이 아니다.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게 파트너를 잃었을 때 느끼는 그 서운함 있잖아요. 그게 결국 그 사람에게 너무 매여 있었기 때문이다. 이렇게 설명을 해요.
음,
특히 세상을 위해서 좀 크게 살려는 사람한테는 이런 개인적인 정이 오히려 더 큰 시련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. 이런 해석인데 듣기에 따라서는 좀 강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럴 수 있죠. 여기서 말하는 집착이라는 게 뭐 단순히 그리워하는 마음이라기보다는 그 내 사람이라는 어떤 소유욕이라든지 아니면 그 관계 자체에 너무 의존하는 상태 이런 걸 좀 경계하는 의미로 봐야 할 것 같아요.
아, 관계에 대한 의존성.
네. 이 가르침은 개인적인 슬픔에만 머물지 않고 이제 더 큰 공적인 역할을 해야 할 사람에게는 그런 사적인 감정이 오히려 성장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. 이렇게 보는 거죠.
그렇군요.
그래서 관점을 좀 전환해라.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겁니다.
그 관점의 전환이라는 게 바로 죽음을 바라보는 시각인 것 같네요.
맞아요.
자료에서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는 존재다 이러면서 죽음이라는 건 그냥 이 육신, 3차원의 도구를 벗고 4차원으로 가는 과정일 뿐이다. 영혼은 계속 존재한다. 뭐 이렇게 설명을 하던데요.
네, 그렇죠. 영혼은 불멸한다. 이런 관점이죠.
이런 관점에서 보면 그럼 전 남편분이 먼저 떠나신 것에도 뭔가 이유가 있을 수 있고 또 남은 사람은 그 몫까지 살아야 한다는 어떤 책임감, 이걸 느끼게 되는 걸까요?
네, 자유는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.
죽음을 끝이 아니라 어떤 과정으로 보게 함으로써 남은 사람의 삶에 더 큰 의미와 책임을 부여하는 방식이에요.
의미와 책임.
네, 떠난 사람의 몫까지 바르게 살아야 한다. 그것이 바로 이 시련을 통해서 얻어야 할 깨달음 중 하나다. 이렇게 제시를 하는 거고요. 이게 또 힘든 상황일수록 더 큰 공부가 되는다는 메시지랑 연결이 됩니다.
아, 그 부분도 있었죠. 목숨을 거두어가며 주는 공부에는 엄청난 가르침이 들어있다. 이 표현이 참 강렬했어요.
네, 정말 강렬하죠.
이 환경을 통해서 내가 뭘 배우고 깨달아야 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고요.
맞습니다. 단순히 슬픔에 빠져 있을 게 아니라 이 경험을 발판으로 삼아서 더 큰 그릇이 되어야 한다. 이런 요구라고 볼 수 있죠.
네, 더 큰 그릇이 되라는 요구.
그리고 그 더 큰 그릇이 되는 길이 바로 홍익인간의 길과 직접적으로 연결된다고 보는 거예요.
아, 홍익인간.
네, 우리가 하는 이 공부는 단순히 나 자신만을 위한 공부가 아니고 모든 인류를 위한 공인 공부다. 이런 개념을 제시하거든요.
공인 공부요?
네, 그러니까 사적인 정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모든 사람을 형제자매처럼 품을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워서 인류 전체에 기여하는 그런 존재가 될 때 비로소 하늘의 도움, 그러니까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다. 이렇게 설명을 해요.
와, 그러니까 개인의 비극을 인류 전체를 위한 어떤 사명으로 승화시켜라. 이런 부름이네요.
그렇죠. 아주 강력한 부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. 이 정법 강의 자료는 개인적인 큰 슬픔을 넘어설 수 있는 길로 첫째는 집착에서 좀 벗어나고, 둘째는 죽음을 영적 성장의 과정으로 새롭게 이해하고, 셋째는 이 주어진 시련 자체를 더 큰 사명을 위한 공부로 받아들여서 결국 홍익인간의 삶을 살아가라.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그러면서 지금 당장은 깊은 슬픔 속에 있겠지만 그 슬픔을 안고 나아갈 때 오히려 하늘이 더 큰 힘을 줄 거다. 이렇게 격려도 하고 있고요.
네, 그렇죠. 개인의 고통을 어떤 초월적인 사명감으로 전환시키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자료의 관점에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
어떤 질문일까요?
만약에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이 극심한 상실감이나 고통이 단순히 그냥 이겨내야 할 장애물이라면 오히려 당신이 더 큰 목적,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홍익인간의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일종의 자격시험 같은 거라면, 혹은 꼭 필요한 준비 과정으로 주어진 거라면,
아, 자격시험이나 준비 과정으로요?
네, 그렇다면 이 고통을 어떻게 좀 다르게 바라볼 수 있을까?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잠시 좀 곱씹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어떨까 합니다.